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자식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요. 그리고 내 자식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살다 죽어도 괜찮아요. 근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자식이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누가 최고라 해야 돼요? 누가 최고라 해야 돼요? 입 열어서 시작. 누가 최고라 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최고라 해야 돼요. 근데 알든 모르든 내 자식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다 자기 자식은 최고인 것 같아요. 내 자식 안 아까운 사람이 없고 내 자식은 잘난 것 같지만 하나님 눈으로 볼 때, 세상의 사람들이 눈으로 볼 때, 평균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이 최고인가? 기본이 바로 된 사람이 된 사람이 최고예요. 마귀 새끼들은 부모 귀한 줄도 모르고 형제 귀한 줄도 모르고 목사님 귀한 줄도 모르고 하나님 귀한 줄도 모르고 사람 귀한 줄도 모르고 귀한 줄을 몰라요. 자기가 대장이야. 자기가. 하나님이 계시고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내 젊은 청춘을 버리고 손가락이 아프도록 다리가 쑤시도록 세상을 포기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부모 형제보다 하늘나라 부모 형제와 하늘나라 자녀를 더 귀히 여기고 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목사들은 내 부모 형제를 하나님의 자녀보다 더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도 예수 믿으시면 가까이 할 수 있어요. 암만 친엄마라도 친아빠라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적이에요. 원수예요. 원수. 그렇다고 원수처럼 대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은 자기 부모를 예수 믿게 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고 천국으로 모셔가는 게 당연한 것이고, 아무리 친부모라도 바른 말을 해야 되고, 우리 정우 어머님 아드님이 다 주의 종이에요. 목사고 쟤도 이제 목사 되려고. 우리 정우 엄마가 암만 돈을 꿍쳐서 자식한테 밀어주면 줄수록 망합니다. 여기는 사람을 만드는 곳이에요. 우리 기도원 사람 보세요. 우아래 알아볼 줄 알고 언제 봤다고 오늘 오든 내일 오든 노인네 오면 모시고 계산 없이 조건 없이 다 해드리고, 여기 돌아가신 노인네들 다 병원비 다 책임져 드리고 장례식 다 해드리고 여기서 다 보살피시고 보살펴 드리고 친아들 딸 며느리보다 더 잘해드려. 옷 사드리지, 보약해드리지, 화장품 사드리지, 조금만 아프면 병원에 다 모셔가지.
나한테 잘하는 게 내 자식이고 나한테 잘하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사람이 바로 돼 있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지. 그게 뭐야? 영적으로 잘 된 게 첫째인데 무슨 처음에 낳았다고 첫째냐, 둘째 낳았다고 두 번째냐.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부모를 공양하고 형제를 돌아보고 사람이 바로 돼야 사람이지. 할렐루야. 철이 든 아들 딸이 첫째예요. 마음에서 자식들 다 놓으시고 목사는 하나님이 책임지게 돼 있으니까 내가 더 책임지려 하지 마시고 자기 몸이나 돌아보시고 먹을 거 먹고 여행할 거 하시고 하나님 열심히 섬기다 천국 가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바른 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오늘 보면 여호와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자고 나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고 자고 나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고 남 평생 만지지도 못하는 거 우리는 자고 나면 하나가 생기고 자고 나면 하나가 생기고 남은 경기가 어쩌니 저쩌니 어려워 죽겠는지 우리는 경기가 가장 좋아지기 시작해요. 할렐루야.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사실이잖아요. 남은 힘들어 어려운데 우리는 가장 지금 좋아지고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정말 어렵고 힘들고 많은 계획을 세워서 정말 내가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아무리 하나님 그때 도움을 달라 해도 그때는 모른 척 하시다가 이제 인생을 포기할 만큼 마음의 계획들을 포기할 만큼 마음의 소원들을 누릴 거를 포기하고 야 이제 안 되는갑다. 내 힘으로는 안 되겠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겠다. 정말 이제는 되는 대로 살아야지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잠잠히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러면서 이 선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우리의 모든 계획과 꿈과 마음의 소원들을 자고 나면 이루어주시고 자고 나면 응답해 주시고 업그레이드 날마다 업그레이드 해주시잖아요. 어느 대한민국 기도원에 그거 본래 20만 원짜리예요. 지금도 15만 9천 원에 팔아요. 전 교인을 그냥 녹용 세트로 사주는 교회 기도원 있으면 나오라 그래요. 우린 거꾸로잖아. 비싼 화장품도 사줘, 옷도 사줘, 먹을 것도 사줘, 목사님이 김치도 담아줘, 쓰레빠도 사줘, 뭐 안 해, 뭐를 안 해줘. 차도 사줘, 빚도 갚아줘, 여행도 보내줘, 다 해주네. 금반지도 사줘, 귀걸이도 사줘, 발걸이도 사주라고? 안 사줘.
세상은 힘들다는데 어렵다는데 경기가 어쩌냐 하는데 우리는 아버지 은혜로 선하심을 맛보아 날마다 축복, 날마다 축복. 야, 정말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마음 편하게 우리가 산 적이 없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뭐예요? 걱정하지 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너의 마음과 중심을 봐서 제가 아버지 돈 주면 너 뭐 할 거니? 아버지 첫째로는요 날마다 집회하고 싶고요. 둘째로는 리모델링 하고 싶고요. 셋째로는 성도들한테 다 투자하고 싶어요. 하나님 은혜로 그래? 그리고 요만큼 줘봤더니 하나님 은혜로 그렇게 다 쓰니까 아버지가 이제 아, 신목사에게는 믿고 맡겨도 다 되겠구나. 그리고 아버지가 또 맡기시고 또 맡기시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니까 그렇게 우리가 교회가 무너지고 닭장에 가고 정말 돈 몇 푼이 없어서 쩔쩔매고 작년까지만 해도 양파를 깎아가지고 담아가지고 2,000원 몇천 원짜리 담았는데 이제 하나님 은혜로 내가 어떻게 하우스 정리하면서 미안하지만 앞으로 그런 장사도 영원히 안 하고 복숭아도 안 하고 포도도 안 하고 장아찌도 이제 거의 다 안 담고 이제 즙도 안 짜고 엑기스도 안 해. 저것만 해도 5년 10년 먹어요. 떨어지면 사 먹어. 살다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 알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지독하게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를 아끼시는구나. 파는 것도 아까워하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종들에게 주기를 이렇게 기뻐하시는구나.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맛보아 알며 제발 순종하는 아버지께 복종하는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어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한다는 거예요. 존경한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순복한다. 순종한다. 섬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안다. 여러분 그 찬양이 어마어마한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는 건 어마어마한 크고 놀라운 비밀입니다. 왜? 내 삶에 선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좋은 일들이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몸부림쳐도 수고하고 애써도 내가 아무리 계획을 하고 안 먹고 안 쓰고 검소하게 살고 부지런하게 사도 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내 자녀들이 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고 섬겼더니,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겼더니 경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 순복한다. 이런 뜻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고 맡기고 섬겼더니, 경외했더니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사돈의 팔촌까지 나의 마음의 계획을 또 나의 마음의 소원을 다 이뤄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다. 선하신 하나님을 맛보알지어다. 할렐루야. 어떨 때 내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기력이 다 빠졌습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죽을 만큼 열심히 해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이제 실망과 좌절에 쌓여야 되는데, 근심과 불안에 쌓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됐어, 너희들 수고를 봤다. 이제 가만히 있어. 제가 하도 움직일까 봐 약간 지금 몸이 안 좋게 만드셨나 봐요. 안 그러면 제가 뽀시락이라 가만히 있질 않아요. 내가 먼저 해보니까 어제도 다 가가지고 이 하우스 돌리고 이거 난리를 했지만, 내가 아파 보니까, 내가 해보니까 뭐예요? 내가 미리 아픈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미리 목사님이 아프는 바람에 보약도 전체로 사주죠. 쓰레빠도 좋은 걸로 다 사주죠. 맛있는 거, 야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뭐 미리 먹자 우리 후회하지 말고. 그러게 되지요. 내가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온 식구들 이거 사주죠, 저거 사주죠. 계획도 또 혹시 미리 죽을지 모르니까 수련회도 미리 쓰레빠까지 다 사놨죠. 어제는 또 고기 살려니까 우리 사부님이 생고기 사야지 여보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업그레이드해서 이제는 제일 좋은 생고기 맛있는 걸로 자기가 쏜대. 내 돈 갖고. 하하하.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과 걱정이 없게 해주시고, 세상은 힘드니 경기가 어렵니 뭐가 어쩌냐는데 우리는 아버지 은혜로 걱정 근심이 없고 자고 나면 축복, 자고 나면 축복 살게 해주시고, 일도 반이 줄어서 앞으로 장아찌도 안 담죠, 뭐 복숭아도 안 할 거지, 총각무도 10톤에서 1톤으로 줄였지. 10분의 1이 줄여졌어요. 하나님의 집을 깨끗하게 아름답게 항상 정리정돈이 돼 있어야 돼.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깨끗해야 되고, 일할 때야 작업복 입고 아줌마 같이 할아버지 같이 뭐 노숙자 같이 할지 모르겠지만, 일이 끝났으면 아무리 바빠도, 그나마 우리 교회가 깨끗한 이유는요, 아무리 바빠도 나는 잠을 자다가도 걸레를 빨아서 정리합니다. 더러운 꼴을 못 봐요. 30분 먼저 일어나고 30분 덜 자고 정리하고 쓸고 닦고, 그 더러운 데서 어떻게 자, 내 마음이 영적 상태가 더럽다는 거예요. 영적 어린아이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여러분이 어린아이는 나에게 그만큼 무거운 짐을 주며, 목사님 말을 안 듣는 자들이다, 교회에 도움이 안 되는 자들이다. 어린아이는 필요 없어요. 난 일꾼이 필요해요. 영적인 사람들이 필요해요. 장성한 사람들이 필요해요. 어린아이는 뭐예요? 맨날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그거 달래줘야 돼. 조금만 힘들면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 뭐 해줘야 돼. 뭐 해줘야 돼. 달래야 돼. 업어야 돼.
나를 목을 찌잖아. 목을 쪄. 이못단만한 무게가 돼가지고. 여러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여러분이었습니다. 난리를 해야 난리를 해야 말을 듣고, 난리를 해야 하나 고쳐지고, 좋은 말 할 때 안 듣고 목사님에게 무거운 짐이 돼갖고 목을 쪼는 역할을 여러분이 한 겁니다. 세상에 자식 몇 명 먹고 살고 책임지기도 힘든데 이 40, 50명을 먹이고 입히고 이빨 해줘야 돼, 병원 가야 돼, 병원비 내야 돼, 보험비 내야 돼, 차가 몇 대예요? 돈이 없어 걱정을 해봤어, 차가 없어 걱정을 해봤어, 먹고 잘 게 더워서 걱정을 해봤어, 추워서 걱정을 해봤어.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얼마짜리 집에 여러분 지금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습니까? 영적으로 어린 나이 몇 명이 있기에, 어린 나이 같은 사람 몇 명이 있기에, 어린 나이한테 뭐 해요? 부모가 뭐 해요? 잔소리 안 하는 부모는 잘못된 거예요. 부모는 자식한테 아, 우리 엄마는, 우리 아버지는 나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 그거는 부모 자격이 없어. 자식은요, 부모가 바로 키워야 되는 거예요. 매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하신 하나님을 맛보아 알고 싶으시며, 어떤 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가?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뭐예요? 내 수단, 내 방법, 내 걸 다 내려놓고 비빌 언덕이 하나님밖에 없어야 됩니다. 의지할 사람이 하나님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 다윗 왕이 정말 이 사울이 자기가, 사울은 사실은 장인어른이에요. 장인어른. 장인이 됐는데도 이 다윗을 죽이려고 난리를 하고 초라하게 만들고 쫓겨나게 만들고 노숙자 아닌 노숙자가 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한 시가 오늘 이거예요. 여호와의 선하심을 너희는 맛보알지어다. 저렇게 나를 죽이려고 난리를 하고 내 인생이 초라하고 내가 이렇게 정말 비빌 언덕이 없고 정말 팔자가 이렇게 초라하게 되었지만 선하신 왕의 왕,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을 의지한다. 왕의 왕이신 하나님만 바라본다. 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리고 이렇게 나를 사울이 저렇게 나를 죽이려고 난리를 하고 사방에 우겨 싸움을 쌓이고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할 때 내가 피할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밖에 없다. 물질이 됐든 자식이 됐든 병의 문제가 됐든 무슨 문제가 됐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내 힘으로 안 되는 문제들을 더 이상 내가 해결하려고 몸부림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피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선하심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께 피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내 자식을 의지하고 내 남편을 의지하고 내 부인을 의지하고 내가 가진 돈을 의지하고 내가 가진 건강을 의지하고 내가 가진 환경에 가져진 주어진 것들을 의지할 때 여러분 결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거꾸로 말하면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려면 여러분의 환경으로 어려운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문제가 닥치고 고난이 닥치고 애로워지는 일이 닥치고 배신당하는 일이 닥치고 좌절하는 일이 닥치고 슬픈 일들이 닥친다는 겁니다. 와, 내가 사람을 의지했더니, 와, 내가 처자식을 의지했더니, 내가 부모를 의지했더니, 내가 목사님을 의지했더니, 내가 저 친구를 의지했더니, 내가 오빠 언니를 의지했더니 나에게 이렇게 배신을 때리고 나를 이렇게 초라하게 만들고 나를 이렇게 화나게 만드는구나, 우라통 터지게 만드는구나, 나를 이렇게 비참하고 슬프게 만드는구나. 그런 삶을 체험한 사람이, 아, 사람 이런 거 의지해봐도 아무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구나. 이제부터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내 마음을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기를 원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부모가 줄 수 없는, 처자식이 줄 수 없는, 물질이 줄 수 없는 영육간의 나를 하나님만이 영육간의 모든 부족한 것이 없도록 넘치도록 영육간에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삶 속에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선하심을 맛보아, 하나님 맛보아라는 건 뭐예요? 체험해봐라, 경험해봐라. 하나님이 돌아가셨냐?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해라, 경험해라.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맛보아라, 만나봐라, 경험해봐라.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선하심을 맛보아 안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왜? 끝내주시거든요. 상상할 수 없는 일로 준비하셨다가 크고 비밀한 일들을 계획하셨다가 그냥 자고 나면 깜짝 깜짝 쇼를 익사이팅하게 하나님은 주시거든요. 여러분, 너무너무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은 멋있는 분입니다. 스케일이 상상할 수도 없을도록 따를 자가 없도록 크신 분이시며 세밀하고 섬세하시기가 우리의 심장까지 머리털까지 세심화 되시는 분이 여러분의 아버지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다 주시고 보이고 보이지 않는 세상 전부를 주시고 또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마디 하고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 목사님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종들을 통하여 하는 말을 경히 여기지 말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고 정말 순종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그러는 자마다 세상 말로 자다가 떡이 생기고 그러는 자마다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순복하는 자. 어디에 내 생각에 지배 당하지 말고. 누가 저기에요? 여러분 원수 집에다 놓고 오셨어요? 원수는 어디에 있다? 원수는 어디에 있다? 원수는 누구다? 아멘. 내가 원수예요. 내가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놓지 못하는 거지 누가 대신 와서 해주는 게 아니에요. 누가 문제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죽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죽는 것을 잘 안 되는 분은 기도하면 돼. 아버지, 오늘도 내 생각 속에 역사하는 이 영을 잘라주시고 아버지만 말씀하시고 아버지만 다스려 주시옵시고 아버지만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술 취한 사람은요 참 술 취한 사람은 기마애가 좋아. 월급 타가지고 평상시에 커피 한 잔 안 사주는 사람도 술만 갖다 면 야! 2차 내가 쏜다 쏜다. 또 2차 헬레라 3차 가자 3차 집에 가면 월급 다 비어있어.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성령의 세술에 취하지 아니하면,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갈 수가 없는 길이에요. 계산돼서 못 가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누가의 싸움? 나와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내가 죽은 사람은 고요해. 고요하기 때문에 뭐 항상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오늘 하루 서 있는 것도 감사, 요것만 해도 감사, 저것만 해도 감사, 기쁨이 넘치고 마음이 평안하고 고요한 사람은요, 요 꽃 하나만 봐도 얼마나 마음이 편안하고 누릴 수 있는데, 마음이 지옥인 사람은요 장미 꽃밭에 갖다 놔도 보이지가 않아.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내 생각, 내 방법, 육적인 방법 내려놓고 부모님들은 뭐 꿍쳤다가 아들 줄 생각하지 말고 먹고 싶은 거 드시고 가고 싶은 거 가고 하나님 앞에 해물도 드리고 천국 갈 준비하라고. 천국은 공짜 아니에요. 왜? 천국이 최고로 좋은 것이거든요.
쉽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줘야 내 자식 아들 딸들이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을 해줘야 내 손녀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께 잘 보여야지. 보이는 내 자녀들한테 줘봤자 그만큼 했으면 됐어요. 나이가 몇인데 부모한테 손 벌려요. 장가가면 그걸로 끝이야. 사지 멀쩡하면 자기가 벌어먹이고 살리고 자기가 책임지라 그래요. 하나님 은혜로 나는 집에서 정말 학비도 안 대주고 중학교 때부터 숟가락 몽댕이 하나 안 줬는데도 수천 명을 먹여 살리고 수백 명을 책임지고 이 많은 식구들 책임지게 부자 아닌 부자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할렐루야. 누가? 하나님 아버지가 나한테 주셨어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다. 부모한테 의지하지 말고 부모는 섬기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부모님은 섬기는 것이다. 부모한테 뭐 용돈 달라 돈 달라, 나이가 몇이냐고, 나이가 몇이냐고. 그런 어린아이는 절대로 부모님께 다 컸는데도 불구하고 손 벌리고, 다 컸는데도 부모님한테 용돈 손 벌리고 돈 손 벌리는 자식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자기 앞가름도 못하면서 어디서 지도자가 되고 꾸어주는 자가 되고 다스리는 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장성한 아이로 놔줬으면 이제 내 앞가림 내가 하고, 하늘나라 법칙은 여러분 오늘 이제 한 살 됐으니까 내일 한 살 되는 게 아니고 오늘 철 들면 청소년으로 바뀐다. 고속 성장기, 급성장기가 있다. 할렐루야. 마귀만 떠나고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철만 들면 어른이다. 성인이 되면 하나님이 숨겨놨던 집문서도 주고 땅문서도 주고 하늘나라 영육간의 인권, 왕권, 물권을 주어 아버지를 큰 일을 맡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믿음의 장성한 자가 되고 믿음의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가 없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없다. 내 힘으로 아무리 몸부림쳐도 되는 일이 없고 내가 아무리 계획해도 되는 일이 없사오니 나의 왕이시여, 나의 공급자시여, 나의 목자시여, 나의 주인이시여, 내가 영육간에 부족함이 없도록 나를 채워주시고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어 죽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내게 부족함이 없을 것이니 영육간에 늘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고 넘치도록 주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 계산이 감당할 수 없도록 스케일이 크시고 세밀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고난이 닥칠 때마다, 마음이 슬플 때마다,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피한다는 건 뭐예요? 기도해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고 찬양할 때마다 응답받고 하나님께 피할 때마다 나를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내를 하나님의 복으로 갚아주시는 상상할 수 없는 것들로 채워주시는 이 선하신 하나님을 맛보아 날마다 맛보아 알며 내 평생에 하나님의, 여러분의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날마다 따르는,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얼마나 진실로, 그 다음 뭐예요? 선함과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사랑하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함과 인자하심은 믿음의 장성한 자들에게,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여러분이 생명이 살아있는 한 또한 영원토록 따를 것이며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할 것이니 이 선하신 아버지를 마음으로 마음으로 영으로 믿고 의지하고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 꽉 붙잡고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랑하며 높이며 기쁨으로 남은 삶을 살다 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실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시며